산속 두꺼비 농원 양봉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기는 산속 두꺼비 농장입니다. 아, 지금 아침 한 일곱 시 반쯤 됐는데, 아, 여지까지 청양에 내린 비가 강수량이 사백육십 밀리미터 나왔어요. 지금 여기가 작년 팔월 달에 수해를 입은 곳이에요. 지금 비가 어마어마하게 와서 이거 좀 촬영하기도 어렵네. 한번 보여 보세요. 물이, 물 속도가 어마어마하게 흐릅니다. 이게 지금 이렇게 많이 비가 와서 이쪽은 고속도로 공사인데 아직 완공이 안 돼서 비 피해가 더 많은 것 같아요. 이게 논, 농로 수로예요. 근데 비가 이렇게 많이 흐를 정도로 해서 지금 저 아래쪽에는 지금 그 뚝이 무너지고 있어요. 지금 작년 팔월 수해나 비슷하게끔 물량이 많아지고 있어요. 앞으로 비가 더 온다는데 이게 참 걱정스럽네요. 네, 마을을 한 바퀴 다 돌고 저희 이제 봉장으로 좀 올라왔습니다. 아, 지금은 비가 좀 소강 상태고요. 아, 저희는 봉장에 비가 하도 온다 그래서 이, 삼 일 전에 그 벌통 위에 예, 갑발을 쳤어요. 좀 비가 좀 안 들어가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요렇게 저희가 이렇게 비, 비가림을 좀 해줬어요. 비가 넘어오기 때문에 뭐 내리는 비가 아니라 날아가는 비도 더 많아서 이렇게 해서 여기 저희 일 봉장이고, 지금 요렇게 보이는 곳이 이 봉장, 저쪽에가 안 보이겠다. 저쪽에 삼 봉장이고요. 저기 또 아래쪽에 사 봉장이 있어요. 근데 비가 너무 많이 와서 발목까지 저기 뭐야 땅이 푹푹 들어갑니다. 너무 물을 많이 먹어서. 그래서 제가 이렇게 봉장을 찍, 봉장을 찍어 보고요. 아, 지금 여러 봉주님들도 마찬가지지만 지금 이렇게 비가 와서 하고 싶어도 못하는 게 있죠. 찐득이 약 처리, 또 봉지 사양이라도 사양을 좀 해줘야 되는데 지금 모밀기 시절이라 애들 먹을 게 없어요. 보통 그 봉지님들도 다 아시지만 지금 벌통 뭐 개상을 유지하시고 계신 분도 계시고 단상에 뭐 육 매 칠 매를 저기 유지하고 계신 분도 많겠지만 지금 애들이 먹을 게 별로 없어요. 모밀기 시절이다 보니까 또 애들이 봉판이 서너 장이 형성이 돼 있으면 얘들이 태어나면 제일 먼저 찾는 게 꿀 소방입니다. 그러다 보면 얘들이 먹어치우는 게 엄청 양이 많겠죠. 근데 요즘에는 뭐 뚜껑을 열 수가 없어요. 비가 하도 와서. 그래서 마음적으로는 좀 애들이 배를 골치 않을까 이런 <laughs> 걱정이 좀 앞섭니다. 그래서 저도 여기 비가 좀 완전히 소강이 되면, 어, 약 처리하고 봉지 사양을 해서 애들 먹을 거를 좀 마련해 주려고 해요.
아, 지금 뭐 꿀 시즌 다 따시고 진드기 약 처리하시고 이렇게 바쁜 와중인데 비가 너무 연속적으로 오다 보니까 하고 싶은 일을 못해요. 이러다 보니까 좀 마음이 속상합니다. 아, 이래서 영상을 한번 찍어보고요. 비가 많이 와서 피해도 많이들 본 농가도 많고요. 지역적으로 뭐 사람도 상한 곳도 많은데 마음은 좀 울적하지만 뭐 그래도 힘내서 또 우리 양봉 하시는 분들이 칠, 팔월에 양봉 잘 길러서 월동군 만들고 내년을 위해서 또 월동군을 열심히 키워야 되지 않습니까? 아무쪼록 힘들 내시고 늘 행복하시고 늘 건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기는 산속 두꺼비 농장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